어르신들, 오늘은 저희 아버지가 겪으셨던 정말 끔찍했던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칠십 대 중반이신데 평생 건강 하나만큼은 자신 있으셨던 분이셨어요. 젊은 시절부터 테니스를 즐기셨고 골프도 종종 치셨죠. 삼십 대엔 담배도 끊으셨습니다. 직장 생활 때문에 술을 좀 드셨지만 육십 대 이후론 일주일에 한두 번 반주만 하실 정도로 절제하셨습니다. 사십 대 중반에 직장을 그만두고 음식점을 하시다 육십오 세에 은퇴하신 후에는 건강관리에 더 공을 들이셨어요. 본인이 건강해야 자식들에게도 피해가 안 된다는 게 아버지의 지론이셨죠. 매일 아침 일찍 깨시기도 했고 사람 북적거리는 게 싫다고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이면 일어나 한 시간씩 걷기 운동을 하셨습니다. 아파트 헬스장에서 근력 운동도 삼십 분씩 거르지 않으셨고요. 영양제도 매일 꼼꼼하게 챙겨 드셨는데 저희가 보기에도 의학적으로 좋다고 하는 건 다 실천하신 거죠. 그렇게 철저하게 관리하셨으니 저희 가족 모두 아버지가 건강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올 봄 그 믿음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건강을 위해 꾸준히 해오신 것이 이토록 나쁜 결과를 가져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른 새벽 아버지는 늘 하시던 대로 새벽 운동을 가시다가 쓰러지셨습니다. 따뜻한 실내에서 이른 새벽에 차가운 공기로 갑자기 나오면서 급격한 기온차를 몸이 이기지 못한 거죠. 다행히 지나가던 행인의 도움으로 큰 위기는 넘겼지만 인적이 드문 시간이라 자칫 큰일 날 뻔했죠. 지금도 몸 한쪽이 불편하셔서 재활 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하루아침에 달라진 생활에 저희 가족 모두 적응하는 중입니다. 아버지의 일을 겪고 나서 이 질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소중한 가족을 지키고 싶은 다른 분들, 특히 우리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나누고 싶어 이 글을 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심혈관 질환은 추운 겨울이나 환절기인 봄에 많이 발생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가을에도 발병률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지는 가을에는 몸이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 적응하기 어렵거든요. 추위에 노출되면 우리 몸은 체온 유지를 위해 혈관을 수축시키는데 이때 혈압이 갑자기 높아지면서 심장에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이게 바로 협심증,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른 새벽이나 해가 진 저녁에 야외 활동을 하실 때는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아버지가 쓰러지신 이유도 바로 급격한 기온차 때문이었습니다. 새벽에 실내와 바깥 온도가 크게 차이 나는 상황에서 차가운 공기에 노출되자 혈관이 급격히 수축했고 결국 뇌졸중으로 이어지신 겁니다. 아버지처럼 평소 건강에 자신 있으셨던 분들도 방심하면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어르신들이 심혈관 질환에 특히 취약한 이유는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첫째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혈관이 딱딱해지고 심장의 기능도 약해진다고 해요. 젊을 때는 탄력 있던 혈관이 굳어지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고 심장 박동수 조절 반응 속도도 느려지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에 더욱 취약해집니다. 둘째, 만성질환의 영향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을 하나 이상 앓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질환들은 모두 혈관 건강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이미 혈관이 손상된 상태에서 갑작스러운 추위가 오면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심장에 엄청난 부담을 주고 결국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아버지의 경우처럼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평소 생활 속에서 몇 가지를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옷을 따뜻하게 여러 겹 겹쳐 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목도리나 스카프로 목을 따뜻하게 감싸는 것이 혈압 상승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많은 어르신이 거추장스럽다고 모자를 멀리하시는데 사실 체열의 상당 부분이 머리를 통해 빠져나갑니다. 외출하실 때 모자를 쓰면 체온 유지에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이른 새벽은 기온이 가장 낮은 시간대니 새벽 운동보다는 해가 뜬 후 따뜻한 시간에 운동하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건조한 가을 날씨에는 몸속 수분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혈액이 끈적해지면 혈전이 생길 위험이 높아지므로 물을 자주 마셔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혹시 고혈압 환자라면 가정용 혈압계를 비치하고 매일 혈압을 측정해서 자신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아버지께서 쓰러지신 후 저희 가족의 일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질환은 발생한 후에 치료하는 것보다 발생 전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소해 보이는 습관 하나가 내 인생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의 인생까지 통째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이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